사는 것이 아니고 살아지는 것입니다. 간단하지요? 열다섯 자의 기도문입니다. 이러한 기도가 왜 필요할까요? 이 기도를 하게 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우리의 삶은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일보다 내가 결정할 수 없는 일들에 의해서 좌우됩니다. 내 삶에서 정말 중요한 일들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일어납니다. 집을 이사하고 싶을 때도 살고 있던 집이 나가거나 팔려져야 합니다. 회사의 승진도 마찬가지고 증권 가격의 등락 등 재물의 증가나 감소, 예기치 않았던 질병, 급작스럽게 발생하는 사건, 사고 등등이 그러하지요. 누군가는 자신에게 벌어지는 이러한 일들의 불안감을 느껴 점술가에게 미래를 묻기도 합니다. 삶에 대해 불안함을 가지는 것은 벌어지는 일들이 자기 의지와 무관하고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결정할 수 없는 일들은 어디서 결정되는 것일까요? 그동안 비밀의 영역이었던 그 일들이 벌어지는 세상 원리를 알 수 있다면 내 삶에 적용해서 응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진인사 대천명을 아시지요? 진인사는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을 말합니다. 대천명은 하늘의 뜻을 기다리는 것이지요. 진인사 부분은 나의 힘, 에고의 노력이고 대천명의 부분은 참나, 하나임 세상의 일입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나의 노력만으로 될 수 없고 하늘의 섭리가 함께 해야 합니다. 빛살림 기도문은 진인사 대천명의 또 다른 버전이지만 그 이상의 뜻이 있습니다. 수없이 노력해 보았지만 내 힘만으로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 힘 빼기가 된 상태에서 나오는 고백이 빛살림 기도문입니다. 삶이 개인 능동의 행위로만 되는 것이 아니고 하늘의 바람에 따라 수동으로 진행된다는 고백입니다. 빛살림 기도문을 한 문장으로 줄여놓았지만 함축된 문장의 뜻을 풀어서 표현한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내 삶은 나의 노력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신의 은총으로 살아지는 것입니다. 내 삶은 에고의 힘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참나의 힘으로 살아지는 것입니다. 내 삶은 분리의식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의식으로 살아지는 것입니다. 내 삶은 개체 영의 힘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전체 영의 힘으로 살아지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영, 혼, 육의 존재입니다. 그 중에 영이 제일 중요합니다. 모두가 개별 영을 가지고 있고 그 개별 영이 전체 영과 연결되어 있을 때가 영이 건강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영이 건강하지 않습니다. 영이 잊혀지거나 잠자고 있습니다. 지난번 소개한 나는 하나임을 알고 하나임을 실천하며 살아갑니다 라는 영을 위한 기도문이 영의 에너지를 더해주는 기도문이었다면 빛살림 기도문은 혼의 힘을 빼주는 기도문입니다. 우리의 삶은 전체 영의 드러냄이어야 합니다. 나는 하나임 의식의 통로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자면 혼에서 힘이 빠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영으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혼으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우리에게 좋은 모든 것은 전체 영으로 운영되는 하나임 세상에 있습니다. 영이 건강한 것은 하나임 세상에 전원이 연결된 것입니다. 이곳의 우주 근원의 에너지가 나에게로 흐릅니다. 이곳은 모든 아이디어의 보고이고 진선미의 근원입니다. 그 에너지는 학습으로, 지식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이 연결된 통로를 통해서만 영감으로, 직감으로 옵니다. 그 에너지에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과학자의 발명이나 예술가의 창작 활동이 가능해집니다. 가장 연비 높은 영혼의 에너지도 거기서 오므로 위축되었던 마음에 자신감이 생기고 학생들은 집중력이 생깁니다. 자존감이 높아지고 영혼의 평화가 옵니다. 모든 풍요와 부도 거기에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개별 영이 전체 영과 연결되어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우주 자연의 가능성이 나를 통해 발현되고 전체 영의 에너지가 우리 각자를 부양하고 있을 때입니다. 우리를 구성하는 영, 혼, 육 중에서 영은 활동이 없습니다. 그저 그 자리에 존재하고 있을 뿐이지요. 우리가 전체 영과 소통하는 방법은 내면에서 떠오르는 느낌, 직관, 영감입니다. 태양을 가리는 구름처럼 존재하는 영을 가리거나 드러나게 하는 것은 우리 혼입니다. 혼은 개별 영이 육체를 만날 때 만들어지고 지, 정, 의로 드러납니다. 혼이 곧 에고이고 지정의는 에고의 무기들입니다. 빛살림 기도문에서 사는 것으로 표현되는 에고의 노력은 혼이 가진 지식, 감정, 의지를 바탕으로 합니다.
우리는 최고의 스펙을 가져야 한다고 세뇌되었고 자신의 감정에 따라 좌우되는 일이 많고 강한 의지가 성공의 필수 조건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고의 학력을 자랑하는 지식으로 무장되어 있다면, 내면 감정의 에너지가 강하다면, 강한 의지를 갖추고 있다면 삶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까요? 그러한 삶에 만족할까요? 가장 효율적인 진인사를 할 수 있는 조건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혼의 힘이 커지면 오히려 영은 위축됩니다. 우리의 혼의 힘이 커지면 진인사는 되겠지만 영이 가려져 대천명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혼의 힘이 빠져야 영이 드러납니다. 전체 영이 내 존재를 통해 드러남이 노자가 이야기했던 행함 없는 무위의 행입니다. 전체 영으로부터 에너지를 받을 수 있을 때 위대한 영혼이라는 우리의 가능성이 펼쳐집니다. 이것이 우주의 섭리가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원리를 깨달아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위대한 영혼으로 살아갈 수도 있고 무지와 망각에 쌓여서 위축된 혼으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위축된 개별 혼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은 우주 진리에 위배됩니다. 이러한 삶은 분리의식을 기반으로 하고 나는 나, 너는 너, 우리는 각자 개별 존재이니 삶은 혼자 힘으로 살아가야 하는 투쟁입니다. 모든 상대가 나의 경쟁자이고 나는 그러한 경쟁에서 상대를 짓밟고 살아남아야 합니다. 매 순간 살아남기 위한 궁리, 생각을 짜내야 합니다. 분리의 의식의 삶은 이러한 에고의 능동적인 행위와 노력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은 위의 두 가지 모습, 전체 의식과 분리의식의 삶 중에서 어떤 모습인가요? 우리들 대다수는 위축된 개별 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아시나요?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부모님도 선생님도 그 외 다른 방법을 알 수 없었습니다. 가정, 학교, 사회의 문화 등이 분리의식을 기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영향으로 우리 각자의 잠재의식 속에 그러한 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숨겨져 있는 잠재의식이 진정한 나입니다. 현재의 나를 만들어내는 의식이므로 나를 알기 위해서 잠재의식을 알아야 합니다. 이 잠재의식을 탐구하기 위해서 우리의 의식을 바닷물과 빙산으로 비유해 보겠습니다.
바닷물이 전체 의식, 하나임 의식이라면 빙산은 우리 각자의 의식입니다. 우리 의식 중에서 물 위로 드러난 오 퍼센트에 속하는 부분은 각자가 알 수 있는 기억이고 현재 의식이라 합니다. 바닷물 속에 잠겨있는 구십오 퍼센트의 부분이 잠재의식인데 기억해낼 수 없는 자기 기록의 영역이며 여기서 오장육부도 자동으로 관리합니다. 각자 존재의 역사 또한 잠재의식 안에 파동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는 지구에서 윤회 환생의 역사, 또 다른 행성에서의 역사가 나무의 나이테처럼 축적되어 있습니다. 그 기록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 왔고 앞으로 나를 표현할 드라마의 대본이 됩니다. 이 파동의 기록 속에는 생존이 최우선이 되었던 에고의 욕망과 동물적 본능에 의한 행위의 기록들이 가득합니다. 상대를 무너뜨리고서라도 나는 살아남아야 했던 가해자 스토리가 수치심과 죄책감, 무기력, 슬픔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항상 나만 당하고 살아왔다는 피해자의 스토리가 억울함과 분노, 증오의 파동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잠재의식 속의 에고의 스토리들이 나를 구성하는 홀로그램입니다. 분리의식에 의해 만들어진 홀로그램의 대본이 생과 생을 거쳐 이번 생에도 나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분리의식의 믿음은 잘못된 선택을 이어가고 누적된 그 결과들은 또 다른 카르마를 생산합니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그 대본을 바탕으로 이번 삶에서도 드라마를 펼쳐갑니다. 가해자와 피해자의 배역을 반대로 경험하면서 카르마의 평형을 찾아갑니다. 이러한 대본으로 이번 삶에서 우리의 배역도 결정되었고 여기까지가 우리가 삶을 이어가는 바탕의식입니다. 이러한 분리의식에 의한 생각, 감정, 행위들을 성현들은 죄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죄는 우리들을 어둠으로 끌어들입니다. 붕어빵 틀에서 붕어빵을 찍어내듯이 우리가 가진 이러한 믿음의 틀에서 또 다른 분리의식이 만들어지고 우리는 오늘도 그 의식을 바탕으로 하는 생각, 감정, 행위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한계이자 벗어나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시점에서 빛살림 기도문을 만났습니다. 빛살림 기도문은 한계를 자각한 우리의 의식이 무한한 전체 의식, 신에게 드리는 고백이자 헌사입니다. 이제 우리는 진리를 바라보고 거짓에서 벗어날 때가 되었습니다.
잠에서 깨어나 자신의 정체성을 찾고 어둠에서 벗어나 하나임의 세상으로 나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알든 모르든 빙산이 바다에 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존재를 떠받쳐 온 힘은 하나임 의식에 있었습니다. 사는 것이 아니라 사라지는 것입니다라는 빛살림 기도문이 받아들여지고 이해가 된다면 그때부터 나는 행위자가 아니라 주시자가 됩니다. 내가 만든 틀에 사건을 꽤 맞추려던 나의 노력과 의도는 삶이 나에게 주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수용의 관점으로 변화됩니다. 삶이 신입니다. 신이 나에게 말 걸어오는 것이 삶입니다. 삶을 내가 바라보던 주관적인 관점에서 대상으로 바라보는 객관적인 관점을 가지게 되어 전체 상황을 통찰할 수 있게 됩니다. 벌어지는 사건 속에 파묻혀 돌아가던 에고의 관점에서 그 사건을 거리를 두고 바라보는 참나의 자리로 이동합니다. 나의 노력으로 이루어가려던 분리의식에서 전체 씨실과 날실로 짜여가는 우주의 섭리를 볼 수 있는 하나임 의식으로 확장됩니다. 나만을 살리려던 개별 영의 관점에서 전체를 살려 완성해 가려는 전체 영의 관점을 가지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나의 생존이 내 노력, 내 힘으로 유지되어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우리의 수명은 정해져 있으니 에고의 노력으로, 나의 애씀으로 지금의 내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태어나서 지금 여기 존재하고 있는 이유와 내 삶의 목표는 하나임 세상에 있습니다. 우리는 위대한 영혼육의 존재입니다. 그러나 나의 개별 영이 전체 영과 연결되어 있을 때만 그러합니다. 사는 것이 아니라 사라짐으로 전체 영인 하나임의 의식의 가능성에 나를 맡기는 것이 내가 가진 달란트, 사명을 최대한 발휘하는 삶입니다. 될 일은 된다라는 진리를 믿고 위대한 나의 영혼의 정체성을 삶에서 실현하는 것입니다. 위대한 영혼이 할 수 있는 그 다음 버전의 선택으로 내가 믿는 우주의 진리를 실천해가는 것입니다. 전체 의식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이 바로 나의 가능성입니다. 내가 위대한 영혼인 이유입니다. 내가 할 일은 언제나 자유의지적인 선택으로 우주적인 진리에, 하나님의 의식에 동조하는 것입니다.
영을 위한 기도문은 우리가 하나라는 각성으로 깨달음에 이르게 하고, 빛살림 기도문은 혼의 힘을 빼서 영의 드러남이 쉬워지게 돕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빛살림 기도문의 경이로운 점은 잠재의식에 기록된 분리의식의 기억들을 리셋시켜줍니다. 나의 어둠을 벗겨내어 빛이 드러나게 해줍니다. 빛살림 기도문의 내용이 체화되면 우리가 하나임을 알고 실천하며 살겠다는 영을 위한 기도문의 선포와 실천이 쉬워집니다. 이때부터 삶을 통해 신이 나에게 말 걸어오는 것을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이 기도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의식은 단번에 평화의 자리로 홀연히 옮겨갑니다. 사랑보다 더 높은 에너지를 가지는 위치입니다. 이 정도 에너지를 가지게 되면 모든 부정성은 녹아내립니다. 어떤 개인 카르마도 힘을 쓰지 못합니다. 빛을 체험하기 위해 내가 선택해야만 했던 어둠이 있었지만 내가 빛이 되었으니 그 어둠의 체험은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 어둠을 담보로 했던 영혼의 약속들도 지워집니다. 여기까지가 사는 것이 아니라 사라지는 것입니다라는 빛살림 기도문을 여러분이 가슴으로 받아들이게 될 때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